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헤드라인을 넘어선 시각 이서연입니다. 지난 이틀 동안 미국의 법 체계가 무기화로 이용되고 있음을 여러분들도 모두 보고 계실 것입니다. 트럼프가 삼십사 건 모두 유죄로 판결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미국 내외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공화당 의회는 짐 조던 하원 법사위원장을 통해 트럼프를 기소한 엘빈 브래그 맨해튼 검사를 유월 십삼일에 미국 의회에서 증언하도록 소환했습니다. 마이크 존슨 미국 하원의장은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의 파괴에 맞서 싸우기 위해 우리의 무기고에 있는 모든 무기를 사용할 것이지만 대신 우리의 모든 무기는 법의 틀 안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법을 존중하는 보수 정당이기 때문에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방식으로 보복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신사처럼 행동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민주당의 법을 무기화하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 트럼프의 유죄 판결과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에 관해서는 트럼프가 판사로부터 징역형을 선고받을 가능성도 사실상 배제할 수 없다. 고 말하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나는 감옥에 갈 수도 있지만 괜찮다며 저번에 티비에서 내 변호사 중 한 명이 전직 대통령을 가둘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봤다. 나는 변호사에게 언론이나 판사에게 아무것도 구걸하지 말고 그냥 해야 할 것이 있으면 하면 된다. 라고 말했다. 내가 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만으로 언론이나 검찰에 구걸하지 말라. 내 복수는 성공이다. 당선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대통령에 당선되게 된다면 이것이 민주당에 대한 가장 크고 성공적인 반격이 될 수 있다는 뜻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트럼프는 감옥에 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였습니다. 트럼프의 이와 같은 언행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지금 트럼프가 미국의 보수적 가치를 수호하기 위한 노력을 보게 되었습니다. 판단은 전체 미국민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트럼프의 행보와 미국의 정치적 상황은 더욱 주목받게 될 전망입니다. 이 문제와 관련하여서는 계속해서 트럼프의 후속 항소 결과가 어떻게 될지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간단히 여러분과 트럼프의 재판에 대한 그의 태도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셔요.